왔어요.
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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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헐! 드는 느낌이 없어. <laughs> 혹시 유기견이었나요?
유기견까지는 아니었는데 그 펫샵에.
얘네도 스토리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찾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네네.
진짜요?
우와. 포메 맞죠? 포메라니안.
네, 포메라니안.
네네네.
아, 와. 인형인데요, 그냥? 오. 만져주면 되게 좋아하나 보네요?
네, 그냥 만져주는 건 좋아요.
와, 근데 몸이 작아서 휘청거리네요, 만질 때마다. 다 큰 거예요?
네, 다 컸어요. 7살 됐어요.
7살이요?
네, 7살.
에이.
토종이에요.
오, 대충 한 40, 50대 정도 되는 건가요, 사람은?
네, 그쵸.
와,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 근데 크기가 좀 작은 포메인 건가요?
네, 그쵸. 작은 편.
되게 신기하네. <laughs> 아이고, 저 와중에.
감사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그렇게 시작을 한다고?
우와. 아,
왜 이렇게 좋아? 왜 신나? 신났어? 왜 신나지?
<laughs> 근데 막 많이 짖지도 않네요.
안 짖어.
아, 그래요?
왜 이래?
<laughs> 아, 근데 진짜 귀엽다. 그 무게가 한 2kg도 안 할 것 같은데요?
네, 2kg 안 나.
아, 그래요?
네,
<gasps> 와, 나 제가 포메를 잘 몰랐거든요. 근데 애들이 막 너무 막 인형 같고 막 귀엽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애들이 좀 작기도 하고.
맞아요.
얘는 남자아이인가요?
여자예요.
여자아이예요?
네.
인스타그램 보니까 애기 데리고 막 벚꽃도 보러 가시고 엄청 막 이쁘게 키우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보고서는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아, 근데 저희 강아지도 저렇게 만져주면 좀 거의 막 반쯤 미치려고 해요.
어. 네, 그러니까요.
네.
왜 이렇게.
제 손에 마약 같은 게 있나 봐요. 네. 강아지들이 환장을 합니다, 그냥. 아, 엉덩이 힘 빡 들어간 거. 근데 포메도 그런 게 되나요? 막 손 앉아 막 이런 거요?
네, 다 하죠.
아, 이렇게 작은데도 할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손? 아이고, 그건 다음에 하는 거. 귀도 있어.
간식이 있어야 돼요.
간식 있어야 돼요?
네, 간식이 있어야.
와, 이렇게 작은데 귀까지 있어. 와, 귀가 되게 크네요?
네, 개 커요. 깜짝이야. 개 큰 편이에요.
아.
간식? 간식 먹을까? 간식 먹고 싶어? 어, 좋아. 간식 먹고 싶어?
와, 뛰는데 무게감 진짜 없다. 와.
이걸로 이거 좀 주시면 엄청 좋아요.
네.
아이고,
응, 아, 그죠?
손.
응, 흥분을 했어.
흥분을 잘하는 척.
손. 오, 오. 이게 손 맞죠?
네, 손 맞아요.
네. <laughs> 내놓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앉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안 되는구나.
엎드려서 하는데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네. 아, 먹어. 손. 절대 주는 게 아닌데, 이거. 네. 한 대 꽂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딴 것도 있나요, 개인기가?
비행기 엄청 많아요.
한번 볼 수 있나요? 한번 해주세요. 제가 옆에서 구경할게요.
콩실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앉아. 앉아. 간식.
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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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심하게 먹으면 혹시 저번 주까지 밥을 안 먹었다던가 이런 거 아니죠?
아니, <laughs> 이 촬영을 위해서.
네.
앉아, 앉아, 앉아. 주세요. 옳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옳지. 주세요, 주세요. 옳지. 이거 주세요랑 그 다음에 한 손으로만 하는 게 아잉, 옳지.
네네. 우와.
아잉, 옳지.
아니, 듣긴 했어요. 포메가 똑똑하다고. 네.
아, 그래요? 돌아. 옳지.
이게 제가 시바견 키우거든요, 저는.
아, 진짜요?
네. 근데 이제 인터넷 보니까 시바견은 이 강아지 그 지능 순위 선정 <laughs> 많이, <laughs> 많이 낮은 편이더라고요.
<laughs> 확실히 약간 시바 새끼라고 얘기 많이 들어요.
네. 아, 그쵸, 그쵸.
지나가다 보면은.
아, 시바견 왜 이름이 다 욕 같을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손? <laughs> 손 할 거야.
오.
손 줄 거야. 손 다 줄 거야. 하이파이. 옳지.
와.
하이파이. 옳지. 하이파이. 흥분을 너무,
진짜 똑똑하다.
너무 흥분을 했어.
훈련은 직접 다 시키신 거예요?
네, 제가 다 한 거예요.
아니면 훈련사, 아, 그러세요?
뿌잉, 뿌잉.
오.
옳지. <laughs> 봐봐, 망실아. 뿌잉. 옳지. 코, 코.
아, 근데 역시 포메는 포메다. 이게 귀여운데 표정이 화가 나 있어요.
표정이 화가 나 있어요. <laughs> 지금 잔뜩, 잔뜩 지금 아침도 안 먹어가지고.
<laughs> 빵실이 뿌이.
그치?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빵실이 여기. 자, 빵실이 뿌이. 뿌이. <laughs> 화가 났어.
화가 났어.
<laughs> 포메 털날림도 많진 않나 보네요, 털이.
근데 빵실이가 조금 제가 맨날 맨날 빗어줘서 그런가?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데.
아.
근데 포메는 원래 많이 빠지는 종은 맞아요. 원래 진짜 많이 빠져요.
아, 그래요?
네.
아, 하긴 털이 기니까요.
응?
네, 빵실이 침대요?
네, 빵실이 침대요.
오.
빵실이가 약간 이렇게 있을 때
아, 근데 시그널 교육이 진짜 잘 돼 있다.
엎드려? 엎드려? 옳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하면은 다리를 이렇게 들어요.
아니,
<laughs> 대박. 다리를.
아, 이게 무슨 요망한 행동이지?
이게 다리 이거 배 만져달라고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 봐보세요.
<laughs> 네네.
여기.
<laughs> 아니, 발가락 크기가.
배?
네. <laughs> 아니, 이렇게 작나요?
다시 엎드려? 엎드려? 옳지. 만져달라고 이렇게 다리를.
와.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저 포메는 약간 성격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다가서기 힘들 줄 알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조금 순해가지고 좀 되게 무던한 편이에요. 원래 사람한테 별로 관심 없는데.
아, 근데 포메들 막 짖긴 해도 덤벼서 막 물고 막 이러는 건 많이 못 봤거든요.
어, 올라?
네. 근데 얘는 진짜 너무 얌전하다. 아예 아기 때부터 데려오신 거예요?
아니요. 한 4살 때쯤에 왔어요.
혹시 유기견이었나요?
유기견까진 아니었는데 펫샵에 약간 강아지 농장 같은.
에이! 갑자기 막 그 기구한 사연이 갑자기 들리기 시작하네요. 저는 좀 가볍게 생각을 했었는데, 네. 그래서 좀 안타까워서 데려오신 거예요?
그쵸. 근데 좀 사연이 되게 길어가지고 얘는.
아이고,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아기 안 낳고 이제 편하게 살 수 있는.
네, 그쵸. 중성화 했죠.
아, 그렇구나. 너 근데 이렇게 작은 몸으로 아기를 낳아요?
아, 그러니까요.
에?
원래는 그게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사실 작고 이러면은 더 인기가 많잖아요.
네네. 아, 더 인기 많으니까. 네.
사람들한테 새끼 팔 때도 더 비싸게 뭐 팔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음. 아, 근데 그건 들었어요. 포메가 너무 작다 보니까 새끼 낳을 때 그 제왕절개?
네,
네, 이런 걸로 새끼 낳는 경우가 많다고 네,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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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얘는 새끼 낳은 적이 있는 거네요?
네, 새끼 낳은 적이 있는데, 새끼도 관리를 잘 안 해줘가지고 다 죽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아이고야. 아, 빵씨, 너도 힘든 삶을 살았구나. 네.
힘든 삶을 살다가.
네.
제가 이제 얘 사연을 알고, 그럼 어차피 얘를 못 낳으니까 제가 데려가서 키우겠다.
네네. 아,
그랬더니, 그러면은 돈을 내놔라.
아이고야. 하긴 근데, 네.
이건 아이들이 돈이니까
그쵸. 얘네들도 어떻게 보면 거기 재산이니까요.
사람들은.
샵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네, 데려오시게 돼가지고 키우신 거예요?
네, 네.
아, 거기 있을 땐 털도 이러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쵸.
막 뭉쳐있고.
그때는.
그렇죠. 사실 개체의 상태보다는 이제 네, <laughs> 종이 중요한,
그렇죠.
네, 그쵸.
네.
다리도 엄청 안 좋았고.
아, 어휴, 근데 이제 완전 곰 한 마리가 됐네. 아, 이게 다리 또 드는 거 봐, 이거.
다리를 또 늘어나.
네.
엄마야, 엄마야.
아이고.
아무나 안 해주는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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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너 진짜 너무 이쁘다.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이쁘대? 얘는 미용하는 것도 금액 좀 나가죠?
그쵸.
아, 아, 근데 나 되게 좋아한다.
되게 좋아해.
그러게.
진짜 엄청 좋아한다.
한번 살짝 안아봐도 될까요?
네네.
응, 괜찮아.
안 물죠?
네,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자. 헐, 드는 느낌이 없어.
<laughs>
뭐지? 와, 데려가고 싶어. 되게 곰인형 같은 테디베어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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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든다, 잠든다, 잠든다. 근데 이렇게 작은데 달릴 게 다 달렸다. 여기 발도 있고요. 여기 보면 발톱도 나름대로 용맹하게 있거든요.
그럼요, 발도 다 있.
우와, 엄청 말랑해요.
<laughs>
이게 강아지들 젤리 만지면은 약간 좀 단단하게 굳은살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없어요, 그냥요.
뻥소리는 근데 진짜,
우와, 이거 무슨 촉감이라 해야 되지? 그 마이구미 젤리 있잖아요.
맞아요.
딱 그 느낌이에요. 우와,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다 있네. 코도 있고 입도 있고요. 여기 목도 있고. 자, 여기 분들 인스타그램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사진 보면 진짜 대박이거든요. 전 처음에 무슨 그 사진작가 따로 모셔가지고 이거 운영하신 줄 알았어요. 보고서는. 와, 근데 애 자체가 그냥 모델이었구나. 사료값도 많이 안 나오겠어요? 사실 그냥, 네.
어, 일단 몸이 좀 작다 보니까.
아, 비용적인 면에서는 존재감은 거의 없겠네요.
아, 그쵸.
네.
거의 없어요.
약간 포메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는 좀 추천을 하는 편인가요? 포메라는 견종 자체는?
공부를 조금 하신 다음에 데려오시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예쁘거든요.
아니, 네네.
진짜 포메라니안이 예뻐요.
아, 저.
근데 진짜 성격이 진짜 복불복이에요. 정말 빵실이처럼 순하고 착한 애도 있는가 하면 말씀하신 대로 좀 까칠하고 좀 잘 짖고 까칠한 면이 있기도 있고, 일단 그리고 건강 면에서도 포메라니안이라는 견종 자체가 좀 잔병이 사실 많아요. 일단 그 머즐도 작아서 머즐이 짧아가지고 그 호흡기도 안 좋고
네.
다리
다리가 일단 진짜 제일 안 좋거든요.
네네.
뼈가 슬개골 탈구가 진짜 거의 내장되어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심한 견종이고.
슬개골
아, 그래서 매트를 다 깔아놓으신 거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매트 다 깔아놔야 돼요. 그리고 뇌 쪽에도 문제가 이제 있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소형견이라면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아, 공부를 진짜 많이 하셨네요.
근데 저도 공부를 하고 데려온 거는 아니에요, 사실. 이제 빵실이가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이제 데려오고 나서부터 이제 조금씩 알게 된 것들?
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조금 그래도 뭐 아예 모르고 데려왔다가 진짜 막 바로 새끼 때 수술을 시켜야 된다든지 이러면은.
아이고. 아유, 뭐 올 때까지만 해도 저는 약간 좀 그 반가반가 햄토리 정도의 장르로 생각했는데, 네, 이렇게 와서 들어보니까 거의 막 베르세르크나. <laughs> 오늘은 촬영은 제가 또 이제 그 시기가 그렇다 보니까 사실 다 그 집에서 너무 오랫동안 촬영을 안 하거든요. 영상 마무리할게요. 특히 이게 이쁜 강아지 키우면은 또 안 좋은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얘네 그 스토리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미안하다. 내가 귀 뭐 많이 했나? <laughs> 감사합니다. 빵실이 인사 좀 해줘. 빵실이 손! 아이고 그래.
얼굴.
박치기 공룡이었구나.
얼굴 줄 거야.
자, 손! 어휴, 잘했어. 엄청 많이 준다. <laughs>
긁지 마세요.
아, 빵실이. 네, 이 그 대흉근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가슴 운동을. 네. <laughs> 체스트 프레스? 오지게 조져놨나 보네요. 이게 넓어요, 어깨가 <laughs> 라인이.
어깨 넓어.
빵실 잠깐만 가볼게. <laughs> 근육이 빵실빵실했구나.
씨, 야!
너무 좋아.
야, 힘들어!
아, 왜 그래? 영상 찍고 있는데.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아, 귀여워. 어, 맞아, 맞아. 다시 넣어. 어, 어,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